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상남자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느와르 액션 게임 슬리핑독스 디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슬리핑 독스는 현재는 없어져버린 영국의 게임 개발사 유나이티드 프론트 게임즈에서 개발한 작품으로 이천십사 년 시월 팔일에 출시된 오픈월드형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기존 오픈월드형 게임과는 다르게 이례적으로 동양의 도시인 홍콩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가 홍콩하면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잘 표현해낸 게임 디자인 덕분인지 나름대로 홍콩 특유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슬리핑 독스는 영화 신세계와 비슷한 내용인 조직폭력단에 잠입한 잠복경찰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 여러 매체에서 다루어진 소재인 만큼 신선함은 없었지만 홍콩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펼쳐지는 여러 사건 중심의 스토리 연출과 화끈한 느와르 액션은 전혀 식상하지 않은 재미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 모두 훌륭한 편인데 인터페이스를 포함해서 게임의 전체적인 그래픽은 딱히 눈에 거슬리는 부분 없이 부드러웠고 배경음과 효과음도 상황에 어울리게 삽입되어 있어서 불편한 점 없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잘생기진 않았지만 왠지 모를 매력있는 주인공을 비롯하여 홍콩 어딘가에 있을 법하게 생긴 개성있는 캐릭터들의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그런 캐릭터들을 잘 표현해낸 성우들의 목소리 연기는 게임을 끝내고도 생각이 날 만큼 인상 깊었습니다. 높은 난이도로 인해 스토리의 흐름이 끊기는 것이 우려되었는지 난이도는 생각보다 쉬운 편이었고, 오픈월드형 게임이지만 제공되는 컨텐츠는 제한적이라서 다른 오픈월드형 게임보다 플레이 타임이 짧은 편이지만 그래도 여러 즐길거리와 수집 요소, 디엘씨까지 있어서 대략 서른에서 마흔 시간 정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의 무대는 홍콩의 네 개 섬을 기반으로 한 오픈월드형 구조라 이동과 행동은 비교적 자유로웠지만 게임의 진행은 메인 서브 미션의 수행을 통해 이루어지는 직선형 구조라서 플레이의 자유도는 낮은 편이었습니다. 미션은 크게 스토리 미션, 경찰 미션, 유명도 미션 세 파트로 분류되어 있고, 미션 형태에 따라 잠입, 습격, 수금, 강탈, 마약 단속, 치안 유지 등 여러가지 흥미로운 임무가 주어지며 맵의 특정 색상의 아이콘으로 표시된 장소에 도착하면 해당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레벨 시스템도 미션과 마찬가지로 삼합회 레벨, 경찰 레벨, 유명도 레벨 세 파트로 분류되고 각자에 해당하는 미션 완료 후 얻게 되는 경험치가 일정량 이상 도달하게 되면 레벨이 오르게 되는데 주로 게임 진행에 있어 편의를 제공해주는 패시브 스킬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캐릭의 이동의 경우 진입이 불가능한 건물들을 제외하면 비교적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보통 근거리는 뛰어다니고 중거리는 탈 것을 활용, 장거리는 택시를 타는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데 콜택시를 부를 수 없다는 점만 제외하면 답답하거나 불편한 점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투는 후반에 등장하는 총기 사용 미션을 제외하면 쿵푸를 사용하는 근접 전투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 액션 게임답게 찰진 타격감과 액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일 대 다수의 형태로 전투가 진행되며 타격, 잡기, 반격기 등을 활용하여 콤보를 쓸 수 있는데 나름대로 버튼을 누르는 손맛이 있어 재밌었습니다. 총기를 사용하는 전투는 에프피에스 게임처럼 다양한 총기를 활용한 정교한 조작에서 느껴지는 재미는 없었지만 다소 밋밋해 보일 수 있는 총격전에 극적인 bullet time 연출 기능이 더해져 있어서 어릴 적 봤던 홍콩 느와르 영화의 향수가 느껴졌습니다. 게임 내 도시 곳곳에 기도를 하면 체력 게이지를 높일 수 있는 사당, 도장에 반납하면 쿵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십이지상, 돈이나 옷 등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금고, 마약 단속을 위해 필요한 감시카메라 등 여러가지 수집 요소들이 있고 밝은 빛을 내고 있어서 눈에는 잘 띄는 편이지만 수집물들이 넓은 구역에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오브젝트 수집을 위해선 힌트가 조금 필요한데 그 힌트는 스토리 미션 진행 중에 만나게 되는 여자들과의 데이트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There's no escaping karaoke here, is there?
게임에선 총 다섯 명의 여성을 만나게 되고 사진 찍기, 노래 부르기, 해킹하기, 프리러닝, 레이싱 등 다양한 방법으로 데이트를 즐기게 되는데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여성들에게 상남자의 매력을 발산하는 주인공을 보는 재미가 있었고 데이트를 완료하면 수집물을 지도에 표시해주는 특전은 참신하면서도 괜찮은 설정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픈월드형 게임임에도 미션을 통해 게임이 진행되어 플레이 자유도에 제한을 두긴 했지만 그 점을 의식해서인지 스토리에 관련된 미션 이외에도 게임 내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우선 미션 수행 중에는 네 자리 숫자 베이스볼 게임을 통한 각종 시스템 해킹, 삼각형에서 신호의 발생 위치를 찾아가는 발신지 추적, 주파수를 찾아서 도청기 설치하기, 잠긴 문 따기 등 미니게임으로 구성된 소소한 즐길거리가 있고 그 밖에 지도에 특수한 아이콘으로 표시된 지역에는 아이콘에 해당하는 다양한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는데 주먹싸움 실력을 과시할 수 있는 파이트 클럽, 주인공의 노래 실력을 들을 수 있는 리듬게임, 각종 탈 것으로 펼쳐지는 스트리트 레이스, 닭싸움 승부를 예측하여 돈을 베팅하는 투계, 마작으로 하는 오픈포커 등의 플레이 요소들이 있고 깊게 빠져들 만큼 재밌는 컨텐츠는 아니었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무료함을 달래기엔 나쁘지 않았습니다. 슬리핑독스 디피니티브 에디션에는 총 네 개의 스토리 디엘씨가 포함되어 있는데 강시군단을 물리치는 노스포인트의 악몽, 용쟁호투 느낌의 무술 토너먼트인 조디악 토너먼트, 슈퍼카 디지에스 구십의 획득과 관련된 미션인 분노의 질주, 경찰 역할에 충실한 주인공을 볼 수 있는 뱀의 해 등 본편에서 주로 그려졌던 삼합회 소속의 조폭 모습이 아닌 퇴마사, 격투가, 레이서, 경찰관의 역할을 하는 주인공을 볼 수 있어서 색다른 재미가 있었습니다. 최근 주먹으로 싸우는 액션 게임을 하고 싶었던 탓일까? 슬리핑독스 디피니티브 에디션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즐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리뷰어로서 게임을 플레이하며 느꼈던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조금 말씀드려보자면, 우선 좋았던 점은 전체적인 게임 진행이 물 흐르듯이 매끄럽게 진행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게임들은 어느 정도 진행하다 보면 특정 구간에서 정보 부족이나 공략 미숙 등의 이유로 진행이 막히는 구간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 게임은 목표가 명확하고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라서 딱히 막히거나 헤매는 구간이 발생하지 않았고 시원시원하게 게임을 진행해 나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액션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타격감을 잘 살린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적들의 패턴이 단조로워 딱히 공략하는 재미는 없었지만 쿵푸 기술을 사용하거나 무기를 사용하여 공격할 때면 뭔가 찰지게 때리는 듯한 타격감이 정말 훌륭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진행 중 등장하는 컷신에서는 캐릭터들의 감정을 잘 살린 성우들의 열연 덕분인지 스토리에 몰입이 잘 되어서 좋았고, 좋았던 점이라고 표현하긴 좀 애매하긴 하지만 게임의 컨텐츠가 반복 요소로 인해 식상해질 때쯤 게임이 끝나는 볼륨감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게임 자체는 굉장히 재미있게 즐겼지만 아쉬운 마음이 드는 부분도 제법 있었는데, 우선 적들의 유형이 너무 단순하고 적었다는 점입니다. 종족이 인간이고 클래스가 조폭으로 한정되어서인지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적들은 그놈이 그놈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 뭔가 공략을 하는 재미가 없어서 만족스러운 타격감에 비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적어도 스토리 진행 중 만나게 되는 보스급의 적들은 일반 적과는 다른 형태로 등장시켜 공략이 조금 필요하게 디자인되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되는 전개대로 흘러가는 스토리 부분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이건 영화가 아니라 게임이라서 들었던 생각인데 게임의 중반부 주인공이 정체성에 혼란을 겪을 때쯤 경찰로 남을 것인지 삼합회로 남을 것인지 플레이어에게 진로를 선택하게 하고 각 진로에 맞는 미션으로 다른 결말에 도달하게 했다면 식상한 소재의 뻔한 스토리라는 편견도 없애고 유저들에겐 이 회차를 플레이할 수 있는 요소도 생기고 여러모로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플레이 자체는 굉장히 재밌게 즐기긴 했지만 아쉬웠던 점이 더러 있어서 명작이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굉장히 잘 만들어진 수작이란 느낌은 분명히 들었고 홍콩이라는 이색적인 무대에서 펼쳐지는 찰진 타격감이 돋보이는 화끈한 느와르 액션이라는 점 하나만으로도 플레이해볼 가치는 충분하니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추천해드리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